영하 십 도를 밑도는 한파가 일주째 이어지면서 서울 도심에서 동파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지하철역 승강장엔 물이 비처럼 쏟아졌고 지하 상수도관도 동파돼 도심 교통이 통제됐습니다. 이동훈 기자입니다.
지하철역 천장에서 물이 억수같이 쏟아집니다. 마치 여름날 장마처럼 굵은 물줄기가 끊이지 않습니다. 직원들이 배수로로 물을 밀어내보지만 좀처럼 빠지지 않습니다. 역사 안 소화전 등으로 이어지는 송수관의 밸브가 동파하면서 승강장 일부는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복구 작업을 위해 중앙 밸브를 잠그면서 한때 지하철 고속터미널역 화장실 이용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도심의 상수도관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땅속의 상수도관 밸브 동파로 물이 넘쳐 도로가 빙판이 되자 긴급 누수 복구 작업이 벌어졌습니다. 도로의 얼음을 제거하는 등 다섯 개 차로 중 두 개를 막고 진행돼 교통체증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연일 매서운 한파가 이어지면서 서울시는 지난 이십이일부터 모두 삼천칠십여 건의 동파 사고를 접수하고 복구를 진행했습니다. 수도 계량기는 물론 아파트 세탁기 배수관들도 일주째 이어진 한파를 견디지 못하고 얼어붙어 빨래방을 이용하는 시민들도 늘었습니다.
가정 내 동파로 인해서 그 세탁하기가 어려우셔서 작은 돈으로도 세탁과 건조를 할 수 있어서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서울시와 소방당국은 한파가 주중까지 이어지는 만큼 수도꼭지를 틀어놓는 등 동파 사고에 주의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이동훈입니다.